2020년 6월 3일 수요일 저녁에 배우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하나님 나라의 8가지 복, 즉 팔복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산을 내려오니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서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의 능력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치유가 일어난다는 소문이 순식간에 동네방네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글쎄 예수라는 선생님께서 나사렛의 한 회당에서 성령의 권능을 입고 이렇게 말씀하셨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셨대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이 소문들이 사방으로 퍼질 때 자신의 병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는 도무지 나갈 엄두도 못 내고 집에만 있다가 이렇게 밤에만 살짝살짝 나가던 한 문둥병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예수님에 관해서 소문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 문둥병자의 가슴속 깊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본 적도 만난 적도 없었던 그 예수님에 관한 소문에 대한 말씀이 가슴속에서 믿음으로 자라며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이 사실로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고 사람들에게 멸시당하기만 했던 문둥병자는 예수님이라면 자기를 치유해서 자유케 해줄 것이라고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병든 모습을 보고 돌을 던졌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늘 밤에만 다녔는데 오늘은 가슴 속에서 이 솟아나는 믿음으로 인해서 용기를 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밝은 대낮에 집 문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길거리로 자금 조심스럽게 나갔습니다. 길거리 한 모퉁이에 몸을 기대고 숨어서 빠꼼히 웅성웅성거리며 모여있는 사람들을 고개를 내밀고 봤습니다. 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자기 눈앞으로 지나가시는지 사람들의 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길 양쪽을 가득히 채워선 사람들 때문에 지나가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도무지 볼 수가 없습니다. 유일한 희망이 되어서 내 가슴속 깊이 사로잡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이 문둥병자의 가슴속에서 요동칩니다. 용기가 났습니다. 두려움도 사라졌습니다. 겹겹이 서있던 사람들을 이렇게 밀치기 시작하며 그 사이로 온 힘을 다해 비집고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을 붙들 수만 있다면, 한번 볼 수만 있다면 사람들이 뭐라 하든 아무 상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믿음은 이 문둥병자의 모든 두려움을 쫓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즉시 예수님께 젖먹던 힘을 다해 달려나가 오늘 2절에 나온 대로 주님께 절하고 간절하게 입을 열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네, 우리는 이 문둥병자의 이야기를 보면서 자신도 주변 사람들도 주체할 수 없는 이 힘들었던 병, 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사람조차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믿음을 받기만 하면 그 자리에 가만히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이 문둥병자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 생기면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 나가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이 생기면 사람에게, 세상에게 우리가 어려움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저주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가져가도록 만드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참된 믿음은 우리 안에서 만들어지고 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창시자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을 보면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라고 나왔듯이 비록 코가 문드러지고 손가락도 떨어져 나갔고 사방에서 진물이 흘러서 보기에도 흉한 몰골의 이 문둥병자는 자신이 붙잡고 있는 이 믿음을 만들고 주셨던 분이자 그 믿음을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앞으로 자신 있게 두려움 없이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신념이나 용기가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온 믿음을 의지하기 시작하니까 두려움도 부끄러움도 모두 이기고 행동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으로 나가서 이 문둥병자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온몸을 숙여서 절을 합니다. 여기서 절을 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의 권위와 예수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겠다는 믿음의 표현이자 행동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참된 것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반드시 순종해 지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100% 순종해서 지킬 수 없다면, 이 생각 저 생각이 든다면, 이 상황과 환경을 좀 재보게 된다면 그 믿음은 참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둥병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결단한 후 절을 한 후 무엇을 합니까? 곧바로 자기의 입술을 열어서, 입을 열어서 주님 앞에 간절히 말하기 시작합니다. 입을 열어 예수님께 간구하기 시작하며 예수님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눈앞에서 이렇게 직접 볼 수 있었던 문둥병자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말할 수 있었던 것처럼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동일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해서 올라가셔서 지금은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의 보좌에 함께 내주하시며 그런 예수님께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나아갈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든 무조건 그것에 순종해 지키겠다는 그런 의미로 엎드려서 예수님께 기도로 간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골방에서 또는 교회에 와서 본당에서 또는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간을 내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로 주님을 만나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문둥병자의 믿음의 행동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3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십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손을 내밀어 주신 것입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돌 던짐 당하고 비난받고 또 죄 때문에 병 걸린 거야 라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정죄함 받았던 이 문둥병자에게 예수님께서 그 부드럽고 따뜻한 손을 내미셨습니다. 적당히 거리를 두고 내미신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물이 흐르고 있던 보기 흉했던 모습에 이 문둥병자의 몸에 그 피부에 직접 손을 대십니다. 손을 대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비록 아무도 가까이 하려 하지 않는 육체의 병에 걸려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문둥병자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니라 라는 의미로 그 몸에 손을 직접 대신 것입니다. 남녀노소 빈부에 상관없이 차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것입니다. 오랜 세월 아무도 문둥병자에게 다가오지도 않았고 말도 걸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문둥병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도 하시고 손을 내밀어 그 몸에 손을 대시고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문제투성이인 우리가, 비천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순종하겠다고 결단하고 간구하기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친히 굽으셔서 손을 우리 영혼에 친히 얹으시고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2000년이 지난 지금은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문둥병자에게 천둥과 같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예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이 말씀이 임하니 병이 그 자리에서 완전히 나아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장면이 바뀌면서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이동하십니다. 우리는 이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서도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로 주어진 믿음을 붙잡고 순종해 나아가 완전히 부복하고 간구했던 문둥병자와 똑같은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 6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다가와서 그에게 간청하여 말하였다. 주님, 내 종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에게 천대받고 격리당하고 손가락질 당했던 사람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권세가 있었던 백부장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백부장도 문둥병자가 했던 그대로 똑같이 예수님께 있는 힘껏 다가와 간청하고 말하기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백부장도 문둥병자와 똑같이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와 위엄을 믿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에서 생긴 믿음 때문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은혜로 주어진 믿음, 예수님께서 주신 믿음을 완전히 붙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에 오신 예수님 앞으로 진정으로 온 힘을 다해 나갈 수 있었고 동시에 온 힘을 다해 간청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백부장의 마음의 태도가, 그 심령의 태도가 어떠했는지 우리는 8절과 9절을 통해서 절절하게 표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8절과 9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아픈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네, 예수님의 권위를 완전히 100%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 즉시 순종하겠다는 진심 어린 그런 진심 어린 마음이 가득하다는 것을 이 백부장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백부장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순종하고 간구하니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마, 가거라, 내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입술에서 말씀이 나와서 바로 그 말씀대로 즉시 그 시각에 그 종이 나았다고 오늘 본문 말씀 13절은 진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문둥병자와 백부장 그리고 예수님을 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배운 자나 배울 기회가 없던 자나 돈이 많은 자나 적은 자나 권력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모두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주어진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것저것 잴 것 없이 그저 동일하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문둥병자와 백부장과 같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지 한번 돌아봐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만드시고 온전케 하신 예수님께서 은혜로 주신 참된 믿음을 여러분이 받아가지고 계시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은혜가 참된 것이라면, 여러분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믿음이 흘러넘쳐서 주체할 수 없고 견딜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무작정 나아가는 여러분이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들고 완전케 하신 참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계시다면 성경으로 설교 말씀으로 어떤 말씀을 듣더라도 그것이 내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아야만 하는 것일지라도 즉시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부족하고 또 실수를 많이 해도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힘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용감하게 입술을 열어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문둥병자와 백부장과 같이 은혜로 받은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는 달리 이 백부장과 문둥병자와는 아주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들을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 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시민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네, 오늘 12절에 나온 예수님께서 지칭하는 이 나라의 시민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다 지키며 안식일도 잘 지키던 유대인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성경에 능통했고 예수님을 율법으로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소위 말하는 믿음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자칭 하나님 나라의 자손이라는 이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의 믿음이 겉으로 보여지는 그 행위와 믿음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그저 은혜로 주셔서 받은 믿음이 아니라 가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율법을 지키는 행위 위에 세워진 인본적인 믿음, 자기의 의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바로 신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신념을 아주 극명하게 대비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성경 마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에 나옵니다. 이 마태복음 14장 내용은 이 물 위를 걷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모습인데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다 위에 보트 위에 서 있는 이 제자들에게 물 위를 걸어서 걸어오니까 보트 위에 있었던 제자들이 혼비백산합니다. 그런데 이 용감한 베드로가 예수님께 예수님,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나도 물 위로 걸어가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용감하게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걷기 시작해서 예수님께 갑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에 기반해서 예수님만 바라보면 참 좋으련만 이 용감무쌍한 이 다혈질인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으로부터 시선을 돌려서 넘실넘실거리는 폭풍우 같은 바다 물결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서 두려움에 떨면서 물속에 빠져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건져내시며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라고 말씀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마태복음 내용의 14장의 내용에 보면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을 때는 믿음을 만드시고 완전케 하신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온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 예수님께만 모든 시선을 두고 예수님께로만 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인 것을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태복음 14장 30절을 보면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뭘 본 겁니까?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폭풍, 어렵게 하는 환경을 바라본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자기 자신에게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주변에 있는 그런 환경을 바라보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지식, 경험, 돈, 지위 등 예수님이 아닌 주변 환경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어려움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자원들, 기댈 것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이 신념 위에 새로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참된 믿음입니까? 아니면 신념입니까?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참된 믿음입니까? 아니면 나의 경험과 지식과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환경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기대고 있는 신념입니까? 하늘로부터 은혜로 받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질문해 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참된 믿음대로 문둥병자 백부장과 같이 그 믿음의 원천이시고 창시자이시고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 견딜 수 없어서 달려가 입술을 열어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 봐야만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백부장과 또 문둥병자를 보여주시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는 사람의 빈부와 귀천을 따지지 아니하시고 배운 자나 배우지 않은 자나 가진 자나 없는 자나 하나님 모두 다에게 공평하게 주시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공평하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 안에 생겨진 믿음이 있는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믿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넘쳐 흘려서 견딜 수 없어서 예수님께 다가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온 힘을 다해 다가가 입술을 열어 우리의 모든 것을 토로하며 간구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 문둥병자와 백부장과 같이 그리 행동할 수 있도록, 그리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자신의 의와 또 하나님 자기 의에 세워진 신념 위에 우리가 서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어렵고 힘든 시즌을 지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즌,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환경과 상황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그것 때문에 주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우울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참된 믿음을 붙잡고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하며 기도할 수 있는 나와 내 자신과 가족과 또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